오늘 내로 먹을 수 있니? 들고 있어, 혼자. 핫독표 닭자구리 한번 보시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닭자구리 황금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맛있게 끓이는 법. 닭자구리 황금 레시피.
빠밤!
짜파게티 2개, 불닭볶음면 하나입니다. 너구리가 들어가지 않는데 왜 닭자구리라고 하냐면, 이렇게 섞어 먹는 거를 처음에 짜파구리라고 구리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닭자구리라고 하는 겁니다. 어떻게 끓이냐면 물은 한 계단 300ml, 그래서 보통 1리터가 조금 안 내게 넣고 3개를 끓이는 거예요. 여러분들 끓이는 식하고 완전 달라요. 바로 다 넣어요, 스프를.
빠밤!
자, 여기까지 처음 보면 만행이라고 그러겠죠. 아니 저게 뭐 하는 짓이지 하고, 그죠? 그리고 불닭볶음면에서는 후레이크만 빼고 액상 스프를 넣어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다시다를 좀 넣어야 돼요. 한 띠. 이게 팁입니다. 다시다 한 띠.
물이 많아? 얼마인지 봐요. 이게 이제 마술처럼 없어질 거야.
자, 라면을 넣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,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고춧가루가 두 스푼 들어가면 됩니다.
예. 고춧가루 2스푼. 고춧가루가 중요합니다.
집게가 어디 있지, 여보?
너 앞에 있잖아. 앞에 있는데 못 찾니?
아유, 앞에 있는데 못 찾았네. 유성 스프도 다 넣어요.
짤 것 같아고요. 자, 봐요.
먹어 드셔보시면은 절대 그냥 라면은 못 먹는다는 사실.
먹어본 자만 아는 그 맛.
굳이 이렇게 먹는 이유, 비벼 먹는 방식보다 맛있으니까! 자, 이렇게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해주면 자동으로 면은 익으면 살짝 익으면서 면은 쫄깃해지고 국물은 사라질 겁니다.
레모네이드 대간.
너구리도 되고 다 됩니다. 근데 불닭볶음면 섞었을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. 이렇게 계속 저어주면서 하면은 돼요. 됐습니다. 마지막에 여러분들 후레이크를, 불닭볶음면에 또 후레이크를 이렇게 뿌려주고, 얘가 깨가 적으니까,
맛깔스럽게 데코를 하게 하는 겁니다.
자, 됐습니다.
맛깔스럽게.
완성!
완성! 빠밤. 자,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.
자, 맛있게 먹어볼까요? 자, 여러분들 쫙 먹어볼게요.
잘 먹겠습니다. 사장님들. 다들 식사하십시오. 네, 잘 먹겠습니다. 물 한 잔 마시고.
좋다. 닭자구리.
파김치도 있어요. 어떤데?
그 있는 게 다다. 다 먹을 수는 없다.
파김치.
면발 타려고 지죠.
파김치 맛있어.
맵다.
맞아요. 중국에서 왔어요.
매콤하니 더위를 날릴 맛입니다.
김치를 먹기 위해 라면을 먹는 것 같다고. 맞아요. 김치 좋아해요. 자, 파김치. 원하시는 파김치.
난 김치 새끼. 원하시는 열무김치. 아직도 면발이 탱탱하게 살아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아, 시원하다. 새끈하게 맵구만, 얘가. 아휴. 졸리 입술 원하시면 닭자구리 꼭 드셔보세요. 자, 똘녀 후식은 비요트! <laughs> 나의 후식은 비요트.